아니, 공주한테 전화 온 거예요. 언니, 막내 짐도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언니랑 통화했냐고 물어보는 거야. 통화한 적이 없는데 언니랑. 자기가 전화해봤는데 언니랑 통화했다는 거예요. 근데 문자를 보니까 문자가 하나 와 있긴 해. 자기가 너무 쉽게 생각한 것 같다면서 평범한 일을 하러 간다면서 다음에 뭐 남자친구나 뭐 놀러놓고 되게 쿨하게 남기고 간 거야. 만약에 갈 것 같으면은 우리가 이제 이 스케줄이 일주일씩 나와요. 일주일씩 나오면은 자기 때문에 지금 이 일에 지장이 생겼으니까 뭐 양해를 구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고 지가 가야 되는데 그냥 가버린 거야. 그만둘 수는 있는데 여기 최근에 효리, 비비, 아이, 써니 이 친구들이 여기 오면서 뭐 잘 적응하고 밝아 보이고 쉬울 줄 알았겠죠. 근데 막상 여기 일을 하다 보면은 층층스런 언니들도 많고 손님들이랑 직접 대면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일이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이 일이 웬만큼 멘탈적으로 잡혀있지 않으면 일이 안 돼요. 왜냐면은 손님들이 또 직설적으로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이 막내 친구들이 저 자리까지 올라오기까지 되게 무단한 노력도 필요했을 거고 인내도 필요했을 건데 그거를 너무 쉽게 보고 오신 것 같은데, 사람이 끝맺음도 진짜 중요한 거 알죠? 내가 보통 진짜 그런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그래 그래 뭐 어디 가서 열심히 하고 난 다 거의 다 이렇게 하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 친구한테 그랬어요. 너 인생 그따구로 살지 마. 내가 그랬다니까요. 그 처음부터 촉이 좋지 않았어. 왜냐면 열여덟 살에 이 가게 와가지고 면접이 끝나고 이제 출근 날짜만 정하면 되는데 갑자기 가연이가 와가지고 언니 안 된다 하면서 그러고 민자란다 이러는 거야. 미성년자 그랬더니 아니 간도 크다 하면서 미친년이 지가 미성년자라고 속이고 일하면은 여기 일이 됐냐고. 출근 전에 그 민증이랑 등본이랑 다 내야 되는데 야 생각이 진짜 없다. 한 가게 말아먹으려고 이 미성년자를 고용을 하는 순간 그 사람은 벌금만 내면 되지만 이 가게는 영업 정지란 말이에요. 지는 이기적으로 그렇게 해버리면은 여기 영업 정지를 당하면은 여기 지금 발 담그고 있는 사람들 삼십 명 냅다까를 한 거잖아. 그것도 내가 처음에는 면접 볼 때 몰랐어. 왜냐면 오 년 전 일을 기억을 못하니까 기억을 못하고 있었는데 당돌하게 저 기억 안 나세요? 그러는 거야. 네? 저 아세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오 년 전에 추전이는 모르실 수 있겠는데 제가 여기 면접을 봤었는데 그때 미성년자, 그때 생각난 거예요. 보통 내기는 아니에요. 진짜 보통 내기는 아니야. 그리고 뭔가 사건이 있었어요. 가게에서 뭔가 사건이 있어갖고 리리가 그걸 잡았어. 리리가 전화 와서 나한테 언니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나 처음에 안 믿었어요. 오히려 나는 너무 잘 됐다고 생각하는 게 첫날에 첫 테이블에서 술을 먹고 열두 시부터 잤대. <laughs> 그래가지고 세 시간 자, 자더래. 그래가지고 지가 화장실 가고 싶었는지 일어나가지고 화장실에 갔다가 다시 자러 들어가더래, 룸으로. 그래가지고 초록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예 그만큼 잤으면 많이 잤다면서 일하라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대. 그때 아 네 이러면서 또 다시 나오더래. 그래가지고 우리가 술 먹고 이렇게 하면은 벌칙이 있는데 첫날이니까 그런 것도 다 봐주고 했는데 그 다음날 또 이상 행동을 해서 리리한테 걸렸어요. 내가 그 친구가 전화를 했어 아침에. 자기는 절대 아니래. 자기 몰라서 그랬다는 거야. 그래 앞으로 그런 데 있으면 안 되니까 알았다 이러고 내가 저 나랑 전화를 끊었는데 그러고 도망간 거예요. 내가 이제 그걸 알았다는 걸 알았겠죠. 이틀 만에 걸리게 된 거는 진짜 참 행운이에요. 행운. 이상행동. 우리 여기 공동 티비잖아요. 오만 원짜리 두 장을 이렇게 받았어.
접더래 갑자기. 그들 유리가 보고 있는데 이렇게 둘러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쑥 넣더래요. 네가 넣어봐요 내 쪽에. 얘, 너 지금 뭐하니?
어, 어, 그러니까.
이랬대. 어.
많아요. 근데 그런 케이스는 저도 처음 봐요.
나도 처음 봐요. 아, 있었어요. 한 번은 또 어느 날은 전화 왔어요. 어떤 아가씨한테. 언니, 어떤 언니가 그 돈을 감았대요. 무슨 돈을 감았는데 그랬더니 옷을 이렇게 갈아입는데 브라자에서 돈이 후두둑 다 떨어지더래요.
어, 어머,
어, 돈은 엄청 떨어지더래. 한 몇십만 원이.
어머,
이제 니처럼 어린 친구였을 거 아니야. 그 친구가 통에 갖다 달라고 그러는데 얘!
응.
내 돈이야! 이러면서 돈을 이렇게 싹 주워하고 자기 가방에 넣더래요.
뭐야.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나한테 말을 못한 거예요. 그걸 끙끙 앓고 있다가 이제 며칠 지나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내가 그, 친, 그 친구를 잘랐어요 바로.
가슴에 뽕을 넣었는데 돈을 왜 넣어요?
근데 옛날에 여러분, 내가 이제 어릴 때 막내 생활할 때는 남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 씨발년도 돈 많이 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때 파란색 쓰레받기 통 있잖아요.
응. 아, 큰 거.
이만한 거. 거기 꽉 찼는데 나는 그때 새벽 네 시 때면은 불안하기 시작한 거예요. 왜냐하면 뭔 사고가 터져도 터져요. 그 가게는 희한했어요.
아, 매일매일?
그거 이제 전국에서 내놓으라는 가게다 보니까 그 가게가 진짜 한날은 마담 언니가 술 취해가지고 가온나! 이러면서 그 팁통 가져가 버리고 어느 날은 손님이랑 뒤집어서 싸워요. 그러다 보면 팁통이 없어. 그러니까 안 언니가 자기 가방에 털어놓고 호빠 가는 거예요. 나는 이제 새벽 네 시만 되면 불안하기 시작한 거예요. 내일 미용실 갈 돈도 없는데 남들이 보면은 네 몇십만 원씩 버는 줄 알 텐데 항상 새벽 네 시만 되면 뭔 일이 생겨요. 그러면서 월급이라도 제대로 못 받았어요. 대구에 진짜 그렇게 살지 말아요. 그 마담 언니랑 짜고 막내들 데리고 가면은 진짜 옷 네 벌에 이백만 원씩 맞춰주고 진짜 그렇게 살지 마요. 진짜 시세를 아는데.
뭐야.
어, 그래갖고 월급 한 푼 못 받았어요. 라면 먹을 돈도 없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나도 요령이 생긴 거예요. 붕알 밑에다 숨기고 가발 밑에 숨기고 그래갖고 한 삼만 원 숨기고 그, 어, 어, 옛날 생각나네요.
어. 근데 그런 경우는 약간 좀, 그럴만 하겠다.
아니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또 한날은 진짜 팁이 얼만큼 나오냐면 하루 저녁에 이만큼 나와요. 산처럼. 그 우리가 그때 여덟 명인가 디카도 있었어요.
네.
그때 여덟 명이서 우리 이제 십만 원씩 줘요. 십만 원씩 받고 언니들은 이제 오륙십만 원씩 가져가요. 그럼 우리는 이제 그 십만 원 받아도 많이 받은 거니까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예! 이래요. 갖고 오라고. 그래서 줘요. 엄마가 오늘 술 한잔 사겠어요. 이래갖고 또 호빠를 데리고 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보고 그 돈을 티씨라고 생각했나 봐. 그래가지고 은쟁반 있죠? 돈을 이렇게 쫙 돌려 깔아요. 그래가지고 남자들 노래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막 죽으라고 은쟁반 앞에서 있는데 없어질 때마다 불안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다 썼어요 그거를. 그러고 난 뒤에 티씨고 뭐고 우리는 안 냈으니까 아 그래 오늘 십만 원 그걸로 재밌게 놀았나 보다 생각하고 이제 다음날 출근했어요. 다음날 출근했는데 팁을 안 주는 거예요. 어제 자기 썼으니까.
뭐야, 그런 게 어딨어. <laughs>
<laughs> 네, 진짜 거기 일하면서 쌍꺼풀 수술한 게 다예요.
와, 진짜 그건 진짜 너무 못됐다.
어. 그래도 칠십만 원 겨우 모아가지고 칠십만 원 모아서 쌍꺼풀 했으니까 얼마나 소세지 눈깔이 됐겠어요. 칠십만 원짜리 쌍꺼풀이.
지금 같으면 솔직히 엄두도 못 낼 일이죠. 그런 일이 어떻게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없지. 근데 진짜 그런 일이 벌어졌어. 그리고 이제 옷들도 우리가 맞추고 사고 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진짜 내 옷이 내 게 아니에요. 만약에 네가 옷을 걸어놨잖아. 어머 이거 이쁘다 막내야. 그러면 어 언니 한번 입어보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입고 자기 옷걸이 걸어요. 그럼 어 왜? 이래요.
아, 그 넘기,
진짜 예! 이런 거 언니 하나 못 줘? 너랑 나랑 그런 사이야? 이래요. 진짜 그 진짜 이렇게 말을 해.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그, 아, 그 옷을 안 주잖아. 그럼 내일부터 내가 당할 걸 알고 있거든. 정말 어느 정도로 악랄하냐면 이렇게 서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자기 이제 좀 기분이 안 좋은 날 있어요. 그럼 오면은 뒤에서 발로 팍 차요. 그래갖고 나중에 거기 이제 그만두고 나오는데 옷 두 벌 입더라 씨발. 아유 정말 그 가게 있으면서 진짜 별걸 다 겪었어요. 진짜 저 있어요. 일 끝나면 또 가는데 청사초롱 있어요.
응.
씨발 쉴 것도 없어 죽겠는데 전부 다 끌려가고 너무 싫었어. 그게 언니들이 하늘과 땅 차이잖아. 덜덜덜 떨고 이렇게 한 숟가락 먹으려 하는데 갑자기 이, 이 언니가 예! 쟤들이 쳐! 이러는 거야. 저 테이블을 옆 테이블을 옆 테이블이 젠더였어요.
밥 먹고 있다가?
그 지금에서 말하지만 저 칠성시장인가?
아,
어디 무슨 시장이야?
어머,
거기 동경 가라오케 언니들 너무 죄송해요.
어,
그때 진짜 어쩔, 어쩔 수 없었어요. 왜냐면 얘들아 차! 이래요. <laughs> 그럼 밥 먹다가 진짜 얘들아 차라고 그쪽 팀이랑 우리 팀이랑 패싸움 났어요.
어머, 무슨 일이야. <laughs> 뭐, 아니, 왜 근데 싸우게 된 이유가 있잖아요.
어. 젠더팀이 가게를 놀러 왔어요. 가게를 놀러 왔는데 마지막에 얘들아 쳐라한 언니를 되게 갈궜어요.
아,
아, 밥 한 숟갈 먹고 집에 가야겠다 싶어갖고 밥 한 숟갈 먹었는데 얘들아 차! 이러는 거야. <laughs> 막 씨.
<laughs> 어머, 너, 근데 그 얘기를 듣고, 애들아, 쳐! 그 말 하자마자 바로 일어나서 싸우는 것도 참, 그 무서울 텐데.
그때 당시에 기출이는 여기 머리가 가모였거든요. 붙임머리 다 뽑혔어요.
어머, 어떡해.
어. 그 다음에 그때 디카는 이제 다른 가게에 있었고, 신지는 그때도 성격이 그랬어요. 뒤에서 이러고 얘들아 그러지 마, 얘들아 그러지 마. <laughs> 덩치도 씨발 제일 큰 년이 기출이가 막 졸라 얻어맞고 있었어요.
오.
그랬더니 얘들아 그러지 마!
아우!
<laughs>
오. 어, 무섭겠다, 야.
군대보다 더 빡셌어 어릴 때는.